3강의 2번. 네. 자, 전쟁에서 이기다 이런 뜻이죠. 전쟁에서, 아니 전투에서 이기다. 자, 비합리적인 행동은요. 아, 저번에 여러분 선생님이 사보타주를 네, 잘못 설명했던 거, 아니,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른 거랑 헷갈려서 설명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비합리적 행동은 뭐 하지 않는다? 우리를 단지 방해하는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not just와 not only 똑같은 거죠? 네?
네.
사보타주가 이제 그 주인의 밭에 들어가서 이 그 곡식을 신발로 밟아서 그 주인이 이제 많은 수확량을 얻지 못하게 이렇게 방해하는 행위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런
러 다이어트, 그러니까 러 다이어트 운동이랑 사보타지랑 내가 헷갈려서 둘 다 비슷한 거거든요. 예, 러 다이어트 운동은 이 그 공장에서 그 기계들을 막 때려 부셔가지고 우리의 직장 뺏지 말라 하는 거고, 사보타지는 이제 뭐지? 영지? 영지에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그 곡식을 이렇게 발로, 나막신이란 뜻이라던데 이게 밟아서 이제 방해하는 거죠. 자, 아무튼 거기가 어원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방해로만 하면 되고요. 그래서 비합리적인 행동은 여기 not just니까 뭐 한다는 얘기예요? 한번 다른 특징이 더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방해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은 또한, 예, but also 있으면 두 문장이 연결되는데 뭐 but 없으면 그냥 also만 쓰면 되겠죠. 자, 우리를 뭐로 만들 수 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인데, 그쵸? 마이너스면 이제 추가되면 또 마이너스 나야 되는데, 네. 여기는 약간 플러스 느낌이죠. 근데 뭐 얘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비합리적인 행동은 우리를, A를 뭐로 만든다? 영웅, 뭐 연인, 관대한, 뭐 조력자, 뭐 이렇게도 만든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뭐 이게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마이너스고 뭐 이것도 마이너스로도 볼 수 있겠죠. 그쵸? 예. 자, 그 우리가 admire, 다른 사람에게서 in에다 밑줄고 in이 범위죠, 범위. 그래서 다른 사람을 한정지어서 우리가 가장 admire, 뭐하는? 그쵸, 숭배하고 존경하는 명주동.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가장 존경하는 어떤 특징은 바로 그들의 감정적인 특징이다 이거죠. 감정적인. 아, 걔네가 뭔가 감정적인 특징에 우리가 존경하고 뭐라 했죠? 숭배요? 예, 숭배까지 하더라. 그러면 존경과 숭배는요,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그 공감하는 거예요. 공감. 그쵸? 네. 공감하는 어떤 특징들. 우리가 가장 공감하는 특징들은 걔네들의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쵸? 어떤 지적인 특징이 아니라 not이죠, not. 지적인 특징. 걔가 똑똑해서 걔한테 와, 대단해요. 정말 존경합니다. 이렇게 안 한다고요.
네.
뭐에 대해서? 감정적 특징에 대해서. 그래서 연예인들이 뭐 인터뷰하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려요.
네.
펑펑 울어요. 그럼 그때 우리가 좀 약간 공감하고 빠져든다 이거죠. 사실 말이죠. 그거는 그렇잖아요. A는 B고요. B는 C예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그렇게 별로, 그쵸? 공감이 안 되죠. 뭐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비합리적인 행동과 관련된 건데 뭐 갑자기 감정이 나왔네요. 자, rarely 무슨 어? 예, 부정어. 예, 부정어가 일어나면 뭐가 일어난다? 그쵸. 않는이라는, 거의 않는이라는 부정어죠. 그래서 도치가 일어나서 does, intellect, 그 다음에 inspire, 이게 동사죠. 동사는 이제 빨간 건데 일반 동사는 무식하게 바로 안 보내고 do, does, did를 보내죠. 그쵸? 그래서 부정어 도치입니다. 여러분 비합리적이랑 감정이라는 말은 사실 똑같은 거죠. 예? 예, 그 합리적이지 않은 거니까 합리적인 건 이성인데 이성이 아닌 게 감정인 거죠. 그래서 이 단어와 이 단어는 여기에서 똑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 이 단어는 이제 합리성이죠. 합리성. reason을 받죠. reason. 그래서 alone은 뭐예요? alone은 만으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성만으로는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쵸? 할 수 없다. 그래서 낭만적 행위와 영웅적인 행위를 뭐 할 수 없다? 영감을 줄 수 없다 이거죠. 뭐 영감을 주다는 뭐 일으킬 수 없다. 어? 촉발할 수 없다 이거죠. 그래서 사랑과 이제 영웅적 행위를 촉진할 수 없다 이거죠. 네, 영감을 주지 못한다. 그 TV 미니시리즈 이것은 뭐 비둘기가 나오나 봐요. 외로운 비둘기군요. 외로운 비둘기. 얘는 대박을 쳤다 이거죠. 80년대 두 명의 rug, rug이 뭐죠? Rug이? 그 여러분 바닥에 까는 거 있잖아요. 겨울 되면 추워가지고 카페트 같은 거 까는 거 있잖아. 넉마, 너덜너덜한. 그래서 너덜너덜한 텍사스 렌저. 그 예전에는 여러분 야경꾼이라고 해가지고 경찰이 없으니까 신대륙 갔는데 그래서 뭐 니네들이 대신해 해서 렌저들이죠. 얘네들이 인생을 함께 뭐 했다? 공유했다. 그래서 남자겠죠? 남자 둘이서 인생을 함께 살았어요. That은 뭐 봤죠?
그쵸, 그 인생. 삶을 공유했는데, 생활을 공유했는데, 그 생활은 결국 이어졌다, 이끌었다, 그들을 어디에서? 텍사스 렌저니까 텍사스 경찰관이었잖아요. 근데 텍사스에서 어디까지 가게 했어요? 몬태나까지 갔네요. 예? where가 뜻이 뭐죠? 그쵸, 몬태나에서 그들은 부를 make, take, have는 뜻이 많아서 이게 재산이잖아요. 재산을 뭐 했다? 모았다, 축적했다 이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몬태나에서 소몰이. 그래서 소몰이, 뭐 드라이브가 이제 몰고 가는 거죠. 그래서 소를 얼마나 몰았길래 재산을 모았는지는 <laughs> 네. 이 당시만 해도 여러분 텍사스 땅은 넓고, 그쵸? 예, 그 당시 유망 사업이었겠죠. 자, 여러분 몇 명이었죠 아까?
네.
그쵸, 여러분 공식처럼 two 다음에 뭐 나와요? One 나오죠, one. 그 다음 뭐 나와요?
네.
The other. 자, 둘 중에 하나, 그리고 나머지 하나, 이런 뜻이죠. 자, 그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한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the other, 나머지 한 명이 약속했어요. 개인적으로 뭐 하기로? 그 시체를, 여기서 body는 죽었으니까 시체겠죠?
네.
시체를 얘네들이 처음 텍사스 렌저 시작한 그곳으로, 그쵸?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곳으로 시체를 뭐 하겠다고? 가지고 돌아가겠다고 개인적으로 뭐 했습니까? 약속했어 이거죠. 약속했다. 이게 뭐죠? 세미콜론이?
네.
세미콜론이 뜻이 뭐예요? 뭐 이런 느낌이죠. 즉 그것은 incredible, 믿을 수 없는 뭐와 같은 거다?
그지.
그쵸, 희생과 같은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누가 희생하는 거예요?
안 좋은 사람.
그쵸, 안 죽은 사람, 시체를 모아야 되는 사람, 그 고향으로 데려가야 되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믿을 수 없는, 자, 좀, 네, 이거는 좀 뺍시다. 네. 자, 그 다음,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 합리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그쵸? 합리적인, rational. 죽은 파트너는 알아요, 몰라요? 그쵸? would는 추측이에요. 예, 모를 것이다. 그가 어디에 buried, 이거 bury가 아니라 buried죠. 뭐에 지는지? 그쵸? 매장되는지, 어디에 매장되는지는 알 수가 없다. 약속은 했더라도 어차피 얘 죽었으니까 알 수 없을 텐데. 그쵸? 예. 그래서 합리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그 죽은 파트너는 자기가 의주동 어디에 묻힐지는 아마도 모를 거다 이거죠. 자, 이게 뭐라고요?
그쵸? 즉 그는 이미 뭐 했다? 죽었다 이거죠. 그런데 남아있는 파트너의 친구들이 생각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그 파트너의 친구들은 생각했다. 그의 약속이 foolish 뭐 하다고? 어리석다고. 예전에는 여러분 여기 몬태나에서 텍사스까지 얼마나 거리가 먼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뭐 그렇게 뭐 교통이 발달 안 됐으니까 한 뭐 며칠 가겠죠. 그래서 친구들은 야, 그거 약속 좀 어리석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 친구들은 pressured 뭐를 했다? 그쵸, 압박을 했다. 일반 동사 목적어 뭐 쓴다? to부정사. 야, 그거 그냥 뭐 하라고? 써요. 운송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배라는 뜻이 운송하라고. 그래서 그에게 그냥 수송해버리라고 그 시체를 by train 뭐 태워서? 그쵸, 기차 태워가지고 텍사스까지 그냥 시체를 운반해버리라고 압박을 가했다 이거죠. No rational. 근데 그러한 주장, 어떤 주장? 그쵸, 이성적, 합리적 주장, 그 어떤 것도, 이거 no ever니까 뭐가 돼요? 두 개 합치면 뭐가 돼요? Never죠, never. 절대 뭐 할 수 없었다? 이 문제, 배틀을 이제 문제라고 합시다. 전투를 할까요, 그냥? 자, 이 전투를 이기지 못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성이 뭐 하지 못했다? 이기지 못했다. 이 문제에 있어서. 그쵸? 즉, 감정적으로 처리했다 이 뜻이죠. 다른 말로 하면 뭐가 이겼다? 감정이 승리했다 이거죠. 자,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했더라면 여러분 had 플러스 pp죠? Had 플러스 pp. 영화는 would 플러스 pp. 뭐 했을 것이다? 그 영화의 매력을 뭐 했을 것이다? 잃었을 것이다. 여러분 had 다음에 생략된 거 한번 해봅시다. 자, 뭐 했더라면 만약에 뭐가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쵸? 그 합리적 주장이 이겼더라면 해야죠? 예. 그래서 그 다른 말로 파트너를 뭐 했다면 압박이 성공했더라면 뭐 이렇게 가겠죠? 예? 그래서 그 설득시켰더라면 설득, 예, 설득시켰더라면 그랬다면 영화는 뭐 했을 거다? 매력을 완전히 뭐 해버렸을 거다? 잃어버렸을 것이다. 이거 뭐에 대한 추측이에요? 과거에 대한 추측이죠. 뭐 뭐 했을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써요. 이거 언제 쓴다고? Had 플러스 pp, had 플러스 pp 언제 써요? 써요. 지난 일과 반대 상상할 때 쓰는 거죠. 예, 지난 일과 반대 상상. 그래서 이제 그 전투에서 이기지 못했다는 얘기는 이제 파트너의 마음을 뭐 할 수 없었다? 바꿀 수 없었다 해서 정답 뭐 4번 하면 되겠죠? 예.